오늘 복된 주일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 앞에 진실함과 또 깨끗한 마음으로 예배 드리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경배를 기쁘시게 받아주시기를 주님의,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함께 보신 본문으로 오해와 비난에도 참되고 신실하게, 오해와 비난에도 참되고 신실하게 라는 제목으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살다가 뭐 오해 안 받아보신 경험이 있는 분은 아무도 없으시죠. 심지어 내 배로, 내 뱃속에서 낳은 자식들도 우리 부모를 오해하고 형제들도 나를 오해할 때도 있는데 하물며 생판 모르는 남남끼리 만나고 또 교제하면서 주고받게 되는 오해들이 있죠. 뭐 오해가 풀리면 다행이지만 풀리지 않으면 차츰차츰 마음에 벽이 쌓이게 됩니다. 급기야는 이제 쌓여진 벽들을 허물어내기보다는 그냥 마음을 굳게 닫고 뭐 그냥 말을 하지 않고 만나지 않는 그런 경우들을 보게 되죠. 아마 우리 가까이 지냈던 분들 가운데도 혹시 마음의 벽이 더 이상 허물 수가 없어서 이제 교제를 하지 않고 좀 마음을 닫고 계신 분들이 혹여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참 연락을 하고 싶어도 너무 시간이 오래돼서 참 연락하기도 또 뻘쭘하고 또 마음도 사실은 없고 뭐 그 사람과 뭐 계속 만나야 되는 관계가 아닌 이상은 그냥 연락을 끊고 그냥 사는 그런 모습들이 많습니다. 어, 오늘 본문에 보면 고린도 이 교인들, 에, 사도 바울이 개척해서 말씀으로 어, 세운 이 고린도 교인들이 어, 고린도 어, 지역을 떠나 있는 사도 바울이 없는 틈에 어, 조금씩 조금씩 어, 바울과 마음의 균열이 생기기 시작했죠. 거짓 교사들이 들어오고 또 바울을 또 비방하는 사람들이 생기면서 어, 고린도 교인들 전부는 아니지만 일부 교인들이 조금씩 조금씩 바울에게 마음의 문을 닫고 있었습니다.
그런 성도들의 소식과 모습에 사도 바울은 안타까운 마음으로 부모가 자녀에게 말하듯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여전히 고린도 교회를 복음으로 낳은 자녀들로 이제 인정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부모가 자녀에게 말하듯이 부탁을 합니다. 우리 십이 절과 십삼 절을 새 번역으로 한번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을 옹졸하게 만드는 것이 아닙니다. 이건 이제 옹졸하다는 건 뭐 째째하다 뭐 이런 뜻이 아니라 마음을 좁게 만든 것이 아닙니다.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이 조금씩 조금씩 사도 바울에게 닫히자 사도 바울이 한 말이죠. 우리가 당신들의 마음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닫게 만든 것이 아니라 여러분의 마음이 스스로 옹졸해진 것입니다. 여러분들의 마음이 스스로 여러 가지 오해와 또 여러 가지 비난의 이 이야기들을 통해서 선입견과 잘못된 생각들로 인해서 마음을 조금씩 닫은 것입니다. 그리고 십삼 절에 보면 나는 자녀들을 타이르듯이 말합니다. 보답하는 셈으로 여러분도 마음을 넓혀 주십시오. 어, 사도 바울이 계속 지금 마음을 십이 절에서 얘기하고 십삼 절에도 이야기하고 있죠. 마음이 지금 좁아져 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들을 향해, 내가 여러분들을 향해 마음을 닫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오히려 마음을 닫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마음을 조금씩 열어주십시오. 어, 바울에 대한 성도들의 이 마음이 좁아졌다, 이 마음을 닫고 있다는 여러 가지 그 근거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이 어, 조금씩 누군가에게 닫혀지면 그 사람에 대한 평가가 어떠, 어때집니까? 너그러워지기보다는, 이해하려고 말을 해주기보다는 예, 비난하게 되고 또 비방하게 되고 똑같은 일도 안 좋게 말해지게 되고, 어, 근데 이게 좁아진 사람에 대해서 그렇습니다. 근데 반대로 내가 마음을 활짝 열고 있는 누군가에 대해서는 그렇지 않죠. 대부분 우리 부모님들은 자녀들에 대해서 마음을 어떻습니까? 활짝 여는 편이죠. 그래서 자녀들의 행동 하나하나 하나를 어떻게 보게 됩니까? 객관적으로 보기보다는 굉장히 주관적으로 보죠. 뭐 이 아이와 우리 아이가 싸웠어요.
예, 그러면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 예, 우리 아이가 먼저 잘못했다기보다도 예, 저쪽 아이가 먼저 잘못했을 거야, 뭐 이렇게 생각하기도 하고, 또 우리 아이가 뭐 나쁜 행동을 하면 하, 저 친구를 만나서 그전에는 우리, 우리 아이가 너무너무 착했는데, 그러니까 아무래도 아이를 향해 넓은 마음으로 우리 자녀를 향해 이해하려고 하는 게 부모 마음이죠. 그럼 사도 바울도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이런 어, 비난과 오해를 받았지만 부모로서 자녀들을 타이르는 마음으로 아, 마음을 좀 넓혀라. 어, 엄마는 아빠는 여전히 너를 사랑하고 있고 너에 대한 뭐 나에 대한 여러 오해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다. 뭐 이런 마음으로 얘기하는데, 어, 고린도 교인들의 마음이 좁아졌기 때문에 어, 어떻게 했냐면 한번 삼 절을 한번 보실까요? 우리가 이 직분이 비방을 받지 않게 하려고. 여기 보면 사도 바울이 비방이라는 말, 지금 사도 바울뿐 아니라 사도 바울이 전하는 복음, 그리고 사도 바울이 전하는 이 직분 사역까지도 지금 싸잡아서 지금 비방을 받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비방을 받지 않기 위해서 내가 고린도에 있을 때 어떻게 했는지를 이제 조금 이따가 설명을 합니다. 또 한 가지 더 있는데 우리 팔 절도 한번 보실까요? 우리는 속이는 자 같지만 참된 사람들입니다. 이 말을 왜 할까요? 느닷없이 나는 참되다는 말, 나는 속이는 자가 아니다라는 말, 이건 당연히 고린도 교인들 가운데 사도 바울은 거짓말장이다. 사도 바울은 우리를 속여서 금전적으로 착취하고 있다 등등 이런 이야기들을 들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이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아마 거짓말장이라는 말 온다 그랬다가 못 왔거든요. 그런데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사도 바울은 명시적으로 분명하게 온다고 얘기한 적은 없었습니다. 하나님이 허락하시면 내가 너희들에게 잠시 들렸으면 좋겠다, 이 바람을, 소망을 이야기했지 내가 꼭 간다, 반드시 간다, 이렇게 명시적으로 얘기하지 않았는데, 그런 아, 것들이 마음이 좁아지다 보니까 그 사람의 말을 객관적으로 차근차근 보려고 하지 않고 그냥 그 좁아진 마음으로 보니까 봐라, 거짓말했지 않냐, 이 사람 믿을 수 없는 사람이다, 속이는 사람이다, 이렇게 비방을 하는.
어, 사도 바울이 이런 상황에서 어, 자기 자신만의 비방이면 뭐, 뭐 어느 정도 감수하겠지만, 물론 감수하고 있긴 하지만, 어, 자기가 전한 하나님 그리고 복음, 자기가 감당하고 있는 이 직분까지도 이 싸잡아서 어, 비방을 당하게 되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어, 고린도 교인들에게 변명같이 들렸겠지만 진실을 이야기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우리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이게 과연 어, 사람들이, 비방자들이 믿을까 싶은 이야기들을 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오직 모든 일에 우리가 하나님의 일꾼으로 자천하여 많이 견디는 것과 환난과 궁핍, 고난, 매맞음, 갇힘, 난동, 수고로움, 자지 못함, 먹지 못함, 전부 다 내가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아마 고린도 교인들과 함께 교회를 세워가는 중에도 사도 바울은 아마 여기 중에 어떤 게 제일 해당되겠습니까? 아마 궁핍이 해당될 것이고, 오 절에 수고로움, 왜냐하면 뭐 이 직접 자비량으로 텐트를 만들어서 그걸 낮 시간 동안에는 일반, 우리로 얘기하면 일반 사업을 했고, 저녁에 모여서 어, 성도들을 또 가르치고 늦게까지 가르치고 또 아침 일찍 일어나서 또 텐트를 만들어서 하루 종일 그 더위에 수고하고, 아마 수면 부족이었을 것이고 아마 식사도 제대로 못했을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여기 자지 못함, 먹지 못함, 이게 모든 것들이 다 고린도 교인들이 본 모습들이었을 것입니다. 어쨌든 이렇게 자비량으로 이 사역을 충, 사역비를 충당한 이유는 아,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그 당시에 고린도 지역에 개똥 철학자들이 많았잖아요. 그래서 어떤 강연을 하고 사람들로부터 돈을 이렇게 받고 생활을 했습니다. 근데 사도 바울도 강연은 아니었지만 복음을 전합니다. 근데 사람들의 귀에는 그게 일반 철학자들의 강연이나 뭐 사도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전한 것이나 별반 뭐 차이 없이 들렸을 겁니다. 그리고 자기를, 자기를 따르는 사람들로부터 어떤 뭐 사역비를 받는다든지 어떤 생활비를 받는다 그러면 여러분 사람들이 아, 이게 성경적으로 생각하겠습니까? 예, 똑같은 기준으로 야, 저 인간도 어, 개똥 철학해서 사람 끌어모으고 결국은 예, 돈 받아서 자기 생활하는구나, 이렇게 오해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자비량으로 사역을 했더니 그것도 비난하고, 또 사역비를 어, 후원을 받지 않았더니 또 그것도 비난하고, 또 글에는 힘이 있는데 말은 시원치 않다 그러고, 또 외모는 또 외모에 대한 평가까지 심지어 아, 이런 일들이 일어나고, 그리고 오늘 보신 것처럼 심지어 사도 바울은 우리를 속이고 있다, 거짓말쟁이다, 이런 말까지 사도 바울이 듣고 있는 것이죠. 이런 상황 속에서 사도 바울이 어떻게 대처했느냐, 참 어, 이 가슴 아픈 이야기이기도 하고 또 진실한 이야기이기도 한데 육 절과 칠 절을 한번 보실까요? 그런 상황에서도 나는 여전히 깨끗함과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지식과 오래 참음과 자비함과 성령의 감화 감동과 거짓이 없는 사랑과 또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지식의 말씀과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를 좌우에 가지고, 아마 이, 이게 사도 바울이 대처한 방법이다. 누군가는 비방을 받고 오해를 받으면 뭐 멱살잡이를 하고 가서 싸우고 어, 또 이러고 할지 모르지만 사도 바울은 이런 모습으로 내가 여러분들에게 끊임없이 대했습니다. 어, 이런 모습이 어, 그들의 눈에는 굉장히 약자처럼, 어, 그 당시에 일 세기의 고린도 사회에서는 이런 모습은 힘없는 사람, 약한 사람이 보이는 모습입니다. 일 세기는 철저하게 힘의 논리에 의해서 어, 지배가 되던 세상입니다. 그래서 힘 있는 사람을 건드리지도 못하고, 혹여 누군가가 나를 건드렸다면 내가 힘이 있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그를 힘으로 제압을 합니다. 그를 아주 강하게 내가 사용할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다 동원해서 그 사람을 제압을 합니다. 근데 사도 바울이 대항한 방법은 무엇입니까? 예, 오래 참고 또 거짓이 없는 사랑으로, 말씀으로, 자비함으로, 성령의 감화로, 의의 무기, 아마 이것은 뭐 기도일 것입니다. 기도로, 깨끗함으로. 이것은 그 당시 사람들의 관점에서는 아, 이 뭐라 그럴까요? 그냥 시시한 모습, 정말 약자의 모습. 그러니 사도 바울이 얼마나 얼마나 초라해 보였겠습니까? 그래서 고린도 전서에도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사도인 우리를 사람들의 구경거리로 만드시고 만, 만물의 찌꺼기처럼 쓰레기처럼 이렇게 여김을 당하게 만드셨다. 사도 바울이 왜 참았느냐? 사도 바울의 뭐 성질이 없어서 참았느냐? 사도 바울이 화를 낼 줄 몰라서 바보라서 참았느냐? 그게 아니었죠. 사도 바울이 참은 이유는 딱 한 가지였습니다. 그게 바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온갖 모독과 침뱉음과 멸시와 조롱 앞에서도 침묵하시고 그 십자가를 지신 것, 그것 때문에 나는 예수께서 보낸 종이고 예수님을 말로든지 삶으로든지 전해야 하는 존재이기 때문에 내가 그들을 세상의 힘으로 똑같은 논리로 대한다면 내가 전한 예수님을 그들이 어떻게 볼 수 있느냐. 그리고 내가 주님을 닮은 것처럼 너희도 나를 닮으라고 사도 바울이 얘기를 했는데, 이제 와서 그런 원칙을 깨게 되면 사도 바울이, 사도 바울을 통해서 예수님을 봤던 사람들이 어떻게 되겠느냐 하는 마음에 사도 바울은 답답했죠. 그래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고 있다. 너무너무 답답하다. 그러나 우리가 답답해도 거꾸러지지 않습니다. 우리는 죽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의 이 온갖 이 교회를 세우고 성도를 세우는 가운데 겪게 되는 억울함, 답답함 이런 것들을 다 응축해서 아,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교회를 세우고 또 성도들을 세운다는 것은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는 것과 비슷한 부분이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 어릴 때는 막 부모가 절대적인 존재이지만 시간이 지나면 부모가 어떻게 됩니까? 절대적인 존재에서 상대적인 존재로 바뀌게 되고 이제 부모보다는 다른 친구들이 더 좋아지게 되죠. 그 철없이 굴기도 하고 거짓말도 하고 또 때로는 부모에게 욕을 하거나 폭력을 가하는 그런 자녀들도 있고, 또 부모의 그동안의 수고, 뭐 노력 이런 것들 통째로 무시하는 말들, 누가 나를 낳으라 그랬냐고, 내가 낳아달라 그랬냐고, 뭐 이런 듣도 보도 못한 말들, 그리고 심지어는 부모님의 인격까지, 부모님 뭐 했길래 이렇게 돈도 못 버는 무능한 부모냐고, 내가 원하는 것 해주지도 못하는 그런 부모는 필요 없다고, 부모의 인격까지 막 들었다 놨다 하는 그런 자녀들이 있죠. 그러나 여러분, 부모는 어떠십니까? 그런 말을 들어도 속이 무너지고 고통스러워도 부모이기 때문에 자녀들이 언젠가 철이 들면 아, 나를 이해하리라, 또 내가 어떻게 키웠는지를 알게 되리라. 그래서 원칙과 사랑을 가지고 우리 자녀들을 또 양육하고 훈계하는 것이 우리 부모입니다.
바울 역시도 오늘 내가 부모가 자녀에게 타이르듯이 여러분들에게 타이릅니다. 여러분 마음을 넓혀 주십시오. 얘야, 엄마를 이해해다오. 얘야, 아빠를 조금만 더 이해해다오. 너희들이 생각하는 그런 모습이 아니다. 나는 깨끗하고 진실한 하나님의 종으로 너희들에게 다가갔고 지금도 그 마음은 변함없다. 웬만하면 사도 바울, 웬만하면 고린도 교인들하고 절교할 만한데 끝까지 사도 바울은 그들을 향해 기다리고 또 그들을 부모의 심정으로 깨끗한 마음으로 성령의 능력으로 대하고 있는 것이죠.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가 또 그리고 성도가 탄생하기까지 뭐가 있었습니까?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통이 있었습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 고통으로 인해서 만들어진 것이 교회요 성도였습니다. 교회가 탄생하기까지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가 있었듯이 그 탄생한, 태어난 그 교회와 성도가 성장하기까지는 누구의 고난과 고통이 수반되냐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수많은 종들의 고난과 고통이 탄생합니다. 기독교 이천 년 역사 가운데 얼마나 많은 종들이 순교를 당하고 얼마나 많은 종들이 오해와 박해를 당하고 얼마나 많은 종들이 교회로부터 성도로부터 또 박해와 비판을 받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계속해서 종들을 또 보내시고 또 보내셨죠. 그것은 구약시대의 역사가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종들을 통해서 당신의 백성들을 돌이키려고 했지만 그들을 거부하고 죽이고 배척해도 하나님은 또 다른 종을 또 보내고 또 보내고 죽을 줄 알면서도 보내고, 그래서 선지자들이 죽을 줄 알면서도 가고, 이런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백성을 만들어 가셨듯이 오늘날 교회도 마찬가지. 우리 하나님께서 에베소서에 보면 교회에 일꾼들을 세우시는데 그 일꾼들이 그 일꾼들을 계속해서 또 보내고 또 보내면서 오늘 이천 년 기독교 역사 가운데 하나님은 여전히 교회를 붙들고 계시고 세우고 계시다 하는 것을 기억하고, 오늘 이십일 세기에 또 대한민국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교회를 세우라고 사도 바울처럼 보낸 종들임을 우리는 믿고, 다시 한번 여러 오해와 때로는 비방과 때로는 욕설과 때로는 여러 가지 견딜 수 없는 인격적 모독을 우리가 당한다 할지라도 오늘 바울이 보여준 본으로 다시 한번 마음을 무장하고 오늘 새벽에도 이 성령의 능력, 하나님의 능력으로 의의 무기로 좌우로 무장하시고 다시 한번 승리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